이번 시간에는 육 단원 낱말의 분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단원에서는 우리말의 특성을 알고 낱말 사용 실태를 다양한 매체를 활용하여 발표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낱말을 천천히 살펴보면서 그 풀이가 서로 다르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사용하는 낱말을 조사해서 분류해보고 그 결과를 어떠한 방법들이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우리말의 낱말을 구성하고 있는 고유어, 한자어, 외래어 개념들이 나올 텐데요. 과연 어떤 것들이 있는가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선 여러분들이 국어사전으로 낱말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어, 우리가 완득이를 통해서 국어사전에서 낱말을 찾는 거를 몇 번 해봤는데 어떻게 하면은 낱말을 빨리 찾을 수 있는가, 그리고 바르게 찾을 수 있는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국어사전에 낱말을 찾을 때에는 처음에는 낱말의 모양이 바뀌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 모양의 모양대로 찾으면 됩니다. 뭐 하늘이라든지 땅 이런 것들은 가장 기본이죠. 어떤 이것들이 변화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하늘, 땅 이것들을 찾으면 되겠고요. 두 번째, 모양이 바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가고, 가니, 가서 이런 말들이 있는데 이거의 기본형인 가다 라고 하여 이렇게 이 가다를 찾아야 가고, 가니, 가서의 뜻을 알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낱말에 바뀌지 않는 경우에는 그 낱말을 그대로 찾으면 되겠지만 이렇게 바뀔 경우에는 기본형으로 찾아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 첫째 글자를 이루는 자음자. 예를 들면 여기서 국이라고 할게요. 여기서 자음자는 뭐가 될까요? 초성자는 기역이 되겠죠. 그 다음 모음자, 종성자는 바로 우가 되겠고요. 다음 자음자, 종성자는 국입니다. 따라서 기역을 먼저 찾으시고 우를 찾으시고 그 다음 기역을 찾아야 이 문제를 풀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낱말의 낱말 뜻을 찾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는 이제 글자가 같을 경우가 있어요. 첫 번째 글자 같으면 둘째 글자, 예를 들면 국어, 국수가 있어요. 국어, 국수가 있습니다. 이랬을 때 국어, 국수 이랬을 때 둘째 글자의 순서대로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옷하고 이응, 어, 시옷 다음에 이응이 오죠. 그럼 국수, 국수를 먼저 찾아야겠죠. 그러니까 그 우리말 낱자의 배열 순서가 있습니다. 그 순서는 어, 이 다음, 다음번 슬라이드에 있으니까 그 순서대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숫자를, 큰 숫자를 찾을 때 세 자리 숫자에서도 처음에 앞에 있는 백의 자리를 먼저 보고 그게 같으면 두 번째 자리, 그게 같으면 세 번째 자리를 봤었죠? 그거랑 같은 위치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말 낱자의 배열 순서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처음으로는 자음자 있겠고요. 그죠? 자음자, 기역, 다음에 쌍기역 나오는 거. 그러니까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런 순서도로 갑니다. 그랬을 때 이러한 쌍기역, 쌍디귿, 쌍비읍, 쌍시옷, 쌍지읒 이런 것이 있을 때에는 그 앞에 있는 자음자 다음에 온다라는 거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이렇게 기역, 기역, 니은, 디귿 다음에 쌍디귿 나오죠? 비읍 다음에 쌍비읍, 시옷 다음에 쌍시옷, 지읒 다음에 시읒이 되겠죠. 그리고 치읒, 기역, 티읕, 피읍, 히읗으로 순서로 가면 되겠죠. 모음자는 아야, 어여 할 때 아에, 야, 예, 어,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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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외, 위, 요, 우, 워, 외, 위, 유, 으, 의, 이 이런 식으로 간다라는 거. 이 모음자 순서만 알고 자음자 순서만 알면 여러분들은 쉽게 각각의 국어사전을 통해서 낱말의 뜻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 낱자의 배열 순서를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냥 쉽게 우리가 이해하고 알 수 있는 방법은 자음자는 기역에서 히읗까지 순서로 간다라는 거, 그거 알고 있어야 하고요. 두 번째로는 아부터, 그 다음에 에, 야, 여기에 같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중간에 끼익이 있다는 거를 잘 알고 그거에 따라서 찾으면 되겠습니다. 해볼 수 있겠죠. 이제 여러분들이 국어사전의 낱말 찾기를 알았다라고 하면 이제 직접 한번 국어사전에서 낱말을 찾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한 여섯 가지 낱말을 줄게요. 그럼 여러분들은 그 낱말을 잘 보고 국어사전에서 빨리 찾아보면 되겠습니다. 먼저 여섯 가지를 다 찾은 친구는 손을 들어서 선생님에게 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어, 빨리 한 친구에게 정확히 했는지 확인을 하고 나서 그 친구에 대해서 어떠한 보상이라든지 이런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 일단 낱말을 찾아볼 수 있도록 하세요. 자, 여섯 가지 시작입니다. 분류, 기준, 발음, 고유어, 한자어, 외래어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들을 낱말을 빨리 찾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사람 보여주지 않고요. 일단은 뭐 빨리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확하게 찾아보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어, 빨리 하는 거에 대해서 너무 집중하지 말고 정확하게 순서에 맞게 이것들을 찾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여섯 가지 낱말들을 찾아볼 수 있는 시간을 한번 가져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여섯 가지를 찾아보고 오늘은 어, 우리가 사용하는 낱말 어떤 것들이 있는가, 그리고 몰랐을 때에는 국어사전을 통해서 어떻게 찾을 수 있는가 하는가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알아봤고요. 일단 그거 하고 그 다음에 고유어, 한자어, 외래어 어떤 뜻이 있는가 이걸 잘 찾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고유어는 무엇이고 한자어는 무엇이고 외래어가 무엇인지를 어, 다양한 글을 통해서 알아볼 건데, 글을 통해서 고유어도 있고 한자어도 외래어도 있잖아요. 그럼 어떤 게 고유어인지, 어떤 게 한자어인지, 어떤 게 외래어인지를 알아야 하니까요. 이것을 잘 찾아볼 수 있도록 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